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 텃밭 이제 작물들을 좀 심으러 왔는데요. 요거는 이제 상추입니다. 상추. 그 다음에 요거는 청로메인 상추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청겨자입니다. 청겨자도 요거도 이제 고기 먹을 때 먹으면 맛있더라고요. 요거 6개씩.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거 무슨 상추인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이제 고추 사니까 그냥 조금만 해가지고 요거는 서비스로 제가 받은 거고요. 요거는 보시면 아사기 고추입니다. 요거는 아사히 고추고, 그 다음에 얘는 청양고추. 보시면 청양고추가 원래 좀 키가 작잖아요. 그래서 청양고추가 좀 작고 아사기는 좀 큽니다. 이렇게 3개씩. 그 다음에 요거는 애호박입니다. 애호박을 총 4개를 샀는데 요거 하나는 죽었더라고요. 요거 하나는 보시면 올 때부터 시들시들 하더니 여기 보면 곰팡이가 줄기에 이렇게 펴 있습니다. 여기 아마 택배 오는 뭐 균이 있었던 것 같은데 택배 오는 과정에서 뭐가 잘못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뭐 전화해서 요거 한 포기만 어떻게 좀 해달라고 뭐 하기가 좀 그래서 그냥 세 포기만 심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. 그래서 요렇게 쭉 한번 심어 볼게요. 그 다음에 요거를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는 이제 수박하고 참외를 심을 건데, 수박하고 참외는 이 지온이 이게 땅 최저 지온이 한 15도 밑으로 떨어지면 잘 안 자라기 때문에 지금은 좀 이르거든요. 그래서 5월 초, 적어도 4월 말은 돼야 이제 요런 노지에서는, 하우스는 괜찮은데 요 노지에서는 그렇게 아직 조금 4월 중순이라 좀 이른 것 같아서 일단 오늘은 심어도 되는 한 여기까지만 심고, 다다음 주쯤에 수박하고 참외를 심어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요걸 어디에 심을 거냐면 여기다가 이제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. 이렇게 쭉 하고 저기 이제 마늘이 있고, 여기다가 고추를 여기다가 6포기 이렇게 심고, 나머지 이제 상추하고 적겨자 종류는 이쪽에 쭉 이제 심을 건데, 여기 잠깐 보시면 요 상추가 뭐냐면 작년 이제 원래 가을 상추는 장마 지나고 딱 심잖아요. 장마 지나고 심었는데 이게 막 안 자라더니 이제 겨울이 다 되어오니까 막 자라기 시작하더라고요. 근데 얘가 겨울을 날 때까지는 한 엄지손톱? 엄지손톱만 했습니다. 조그만한 게 겨울을 막 나더니 이게 날이 이제 따뜻해지니까 급속도로 갑자기 확 커지네요. 그래서 얘는 이제 작년 가을에 심었던 게 이제 봄 되니까 막 자라는 거고, 여기 겨울을 아주 잘 났습니다. 쟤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. 그럼 얘는 보시면 꽃이 상당히 이쁘거든요. 얘는 꽃이 이렇게 상당히 이쁘게 생겼습니다. 네, 이쁘죠? 얘가 무입니다. 무인데요. 이게 작년 가을에 심었다가 너무 작아서 안 뽑아 먹고 그냥 놔뒀거든요. 네, 무입니다. 근데 무가 이렇게 그냥 무는 원래 가을에 심잖아요. 그래서 따뜻해지니까 그냥 바로 꽃대가 서면서 이렇게 바로 그냥 꽃을 피워버리네요. 그 다음에 얘도 그렇고, 얘는 겨자입니다. 겨자, 청겨자. 네, 겨자인데 이렇게 막 얘도 꽃이 막 펴버렸습니다. 이렇게. 네, 그래서 일단 얘 상추 3개 있는 것만 놔두고 나머지 자리에 오늘 사온 것들을 한번 쭉 심어 볼게요. 그래서 여기 심기 전에 여기다가 한번 비료랑 복합 비료를 한번 쳐볼게요. 이 비료가 제가 작년에 사놨던 건데, 이 거름인데 작년에 사놨던 건데 얘가 지금 거의 바싹바싹 다 말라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거의 이제 발효는 더 이상 잘 안 될 것 같아서 다 뒤집고 바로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미량 요소가 들어있는 이제 마그네슘, 석회, 붕사, 그 다음에 이런 것들 미량 요소, 이제 NPK 이외에 다른 요소들 이렇게 쭉 들어있고요. 그래서 요것들을 같이 해서 한번 여기다가 쭉 한번 섞어 볼게요. 잠깐만요. 네, 이제 요거를 거름을 다 이제 섞고 요거를 이제 복합 비료인데요. 아까 말씀드렸던 그 미량 요소 비료인데 제가 보니까 복합 비료가 없네요. 그래서 복합 비료는 나중에 추비로 심은 지 한 보름 정도 있다가 이제 추비로 이제 사이사이에 주면 되니까 복합 비료는 그때 이제 주기로 하고, 얘는 그겁니다. 원예용 상토. 그 있잖아요. 왜 화분 분갈이 할 때 쓰고 막 하는 그건데, 예, 이렇게 생기거든요. 이렇게 푹신푹신하니 요거를 요 이제 할 때 요 이제 흙하고 여기 이제 막 이렇게 섞으면 흙이 이렇게 배수가 엄청 이제 잘 되게 됩니다. 네, 흙이 되게 푹신푹신해지거든요. 그래서 배수가 잘 되면서, 예, 뿌리가 더 잘 되고, 예, 그럴 수 있어서 이렇게 막 섞어서 이렇게 이제 물을 한번 주고, 위에 물을 한번 쭉 주고, 예, 비닐을 한번 덮어 보겠습니다. 제가 혼자 찍다 보니까 이게 하는 장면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은데, 일단 방법만 먼저 말씀드리고, 일단 요걸 다 섞고 다 뒤집은 다음에 물을 쭉 주고 비닐 한번 덮어 볼게요. 잠깐만요. 네, 요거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을 이제 다 심었는데요. 요게 이제 아사기 고추, 요게 청양고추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상추들 이렇게 쭉 다 심었습니다. 이렇게 쭉 심었고요. 이게 거의 2주 만에 오면 거의 뭐 엄청 상추가 빨리 자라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만 심어도 그냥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네, 한 1, 2주 후에 이제 얼마나 컸나 한번 찍어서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